안녕하세요. 팬지꽃꽃말은입니다. 거의 한 1년 만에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참 뜸하죠. 그냥 생각날 때 찍는 겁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찍는 이유가 드디어 프로스트헤이븐 한국어판이 선주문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짜가 2025년 3월 2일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3월 3일 내일 창고 개방전을 코보게에서 진행을 하는데 드디어 거기서 오프라인으로 프로스트헤이븐 한국어판을 가장 먼저 가져갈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근데 가격이 그때 예전에 막 사람들하고 저하고 예상했던 가격이 30만원대 중반으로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30만원대 중반으로 출시가 되었네요. 정확하게 가격은 34만 3천원. 비싸죠? <laughs> 글룸헤이븐이 20만원이 좀 안 됐던 가격이었는데 확실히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긴 한 것 같습니다. 프로스트헤이븐 한국어판, 영문판을 저는 구입을 했는데 한국어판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영문판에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어판을 저도 일단 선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 코보게가 분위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가 막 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구입을 안 하고 있고, 저 또한 구입을 예전보다는 구입을 안 하고 있긴 한데 이것만큼은 <laughs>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포기할 수 없어서 이거는 선주문을 들어갔고요. 영문판 있지만 한국어판을 사서 이 내용을, 한국어 내용을 참고해서 영문판을 또 즐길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근데 이게 확실히 옛날에 글룸헤이븐이 1세가 처음으로 한국어판 1세가 출시되었을 때 1000카피로 알고 있거든요. 1000카피가 나왔는데 그때는 엄청 빠르게 그게 품절됐어요. 근데 확실히 지금 프로스트헤이븐 한국어판은 판매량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 선주문을 한참 받다가 갑자기 선주문 기간을 늘린다는 공지를 발표하면서 게임을 <laughs> 새로 나오는 신작을 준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이걸로 이제 약간 미끼로 구입을 하게 하려는 의도 같은데, 용수펜을 준답니다. 용수펜. 이게 윙스펜인가요? 윙스펜의 이제 용 버전이죠. 용 버전. 신작이 나왔는데 한국어판이 나오면 이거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근데 모두에게 증정하는 건 아니고 프로스트 헤이븐을 선주문한 사람들의 10%, 구매자의 10%는 용수펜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럼 90%는 못 받냐? 90%는 블랙아웃 홍콩, 그리고 모두의 마블 메가인가요? 메가? 모두의 마블 메가 디럭스, 그리고 알마마터, 이 세 가지를 나머지 30%, 30%, 30% 해서, 그러니까 모든 인원에게 게임을 하나씩 주기는 하는데 용수펜 신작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중에 10%만 된다는 거죠. 이게 좋다고 해야 되나? 이 10%만 좋겠죠. 저는 이거 이미 다 가지고 있는 데다가 이런 거는 두세 개씩 들고 있거든요. <laughs> 블랙아웃 홍콩 같은 경우는 저는 두세 개나 가지고 있는데 또 하나 생기면 몇 개나 되는 건가요? 이거 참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프로스트헤이븐이 드디어 한국어판으로 출시가 되긴 하네요. 출시 발표하고 거의 1년이 되었죠. 1년이 딱 되니까 출시를 하긴 하네요. 근데 확실히 가격이 비싸졌습니다. 리무버블 스티커도 같이 출시를 했는데 리무버블 스티커도 거의 2만원 가까이 합니다. 19,600원이고요. 예전엔 다 만원대였는데 확실히 비싸졌죠, 가격이. 근데 다른 거는 같이 안 나오네요. 영문판에서는 솔로 시나리오 같은 거, 저는 다 영문으로 솔로 시나리오랑 아이템 카드를 다 샀는데, 그리고 프로스트헤이븐이 출시가 되면서 글룸헤이븐의 X 리워드가 있죠. X 리워드도 출시가 되었는데 그것도 한국어판으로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예상을 하고 엑스봉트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카드를 한글화해서 인쇄소에서 저는 출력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런 점 좀 아쉽네요. 다른 것도 한국어판이 나오면 좋을 텐데. 글룸헤이븐 때처럼 그 솔로 시나리오를 이렇게 PMP 버전으로 줄까요? 아직까지는 그런 공지가 없는데, 근데 이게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이놈들이 원퍼블리셔에서 이미 제작을 해서 팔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PMP로 무료로 배포를 할까? 약간 그런 의구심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솔로 시나리오는 무료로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럼 무조건 영문판을 구해야 되는 거네요. 한국어판으로는 나오려나? 한국어판으로 나오려고 했다면 같이 나왔을 텐데요. 좀 아쉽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일이면 프로스트헤이븐 한국어판을 실물로 받아보는 사람이 나오겠네요. 근데 이게 예전에 코보게 창고전을 하면서 가장 많은 구매를 한 분이 아마 프로스트헤이븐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아마 받았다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받은 분이 바로 중고로 팔아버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받자마자 선주문가로 바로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이 구해서 재밌게 벌써 즐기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부럽긴 하네요. 이게 근데 이게 참 사람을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서 진짜 이 가격이 문제가 아닙니다. 가격이. <laughs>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을 진짜 돈 주고 이거 일당을 주고 구해야 되는지 이거 사람이 없어서 게임을 못하니 그 점이 제일 아쉽네요. 다른 것보다 제일 진짜로 아쉽고 힘드네요. 아무튼 지금 크림슨스케일, 이 글룸헤이븐의 팬 확장이죠. 크림슨 스케일도 지금 제가 규칙서가 4권인가 그랬는데 확장 빼고 3권을 다, 시나리오까지 3권을 번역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책 한 권도 하긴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안 납니다. 현업이 너무 바빠요. <laughs> 제가 보드게임 모임도 못 나가고 있고 1년이 넘게 지금 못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구석에서 이런 거나 찍고 있으니 아이 참. 다행스럽게도 그래도 이 크림슨스케일 단톡방이 있는데, 단톡방에서 카드나 이제 카드나 다른 것들을 번역을 해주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나중에 완성이 되면 어디까지 공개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이제 자료를 달라고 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번역 중이던 자료는 다 넘겨드렸는데, 사실 언제 완성될지도 잘 모르고요. 이 양도 많은데, 그래서 크림슨 스케일도 해봐야 되는데 아직 사자의 턱도 거의 초반 진행하다 말았고, 글룸헤이븐도 한 절반 정도밖에 못했고, 그래서 다시 사자의 턱부터 해야 되긴 하는데 참 혼자 하려니까 시작하기가 어렵네요. <laughs> 아무래도 사람들하고 같이 해야 재밌는데 아쉽습니다. 게임을 저는 아직도 계속 구입을 하고 있어요. 게임은 많이 구입하고 있는데 하질 못하고 있어요. 게임을 계속 구입하는데 게임을 못하니 이게 자꾸 요즘은 그래서 만화책 쪽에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글룸헤이븐, 프로스트헤이븐 재밌게 즐기시고 계신 분들이 가장 부럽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도 언젠가는 즐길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보드게임 생활하세요. 프로스트헤이븐도 즐기시고요. 영문판으로 즐기시면 됩니다. 한국어판 싫으신 분은. <laughs>